이제 마칠 시간이 되어 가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프로그램을 시청하고 있는 학생들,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 그리고 또 학생들이 고3도 되고 어른이 되는 학생도 있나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죠, 선생님 학생 중에서 그런 학생들도 있을 거고, 이제 이 프로그램을 시청하는 여러 시청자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이번에
네.
저는 세상은 갈수록 좋아진다고 믿습니다. 네, 갈수록 세상은 좋아진다고 믿고요. 그리고 이 세상이 모든 사람들의 노력으로 인해서 그렇게 변한다고 믿어요. 저는 학생들한테 항상 이야기하는 게 요즘 학생들 보면 굉장히 그걸 잘해요. 누구 비난하고, 그쵸? 예를 들어 인터넷 페이스북 같은 데다 하면 댓글을 막 시원하게 사이다처럼 다는 건 잘해요.
네, 예.
근데 누구를 칭찬하고 이런 거에는 굉장히 못해요.
네.
실제로 학교에 가가지고 아이들한테 자, 누구 놀리는 건 어마어마하게 잘합니다. 예, 그런데 아이들한테 자, 오늘은 누구 칭찬해보자 라고 이야기하면 엄청 쑥스러워하면서 칭찬을 못해요.
네네. 그래요.
그러니까 조금 더 누구한테 긍정적으로 얘기하고 칭찬을 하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좀 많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예.
왜냐하면 이 세상은 물론 굉장히 어렵고 힘든 헬조선 헬조선 그렇기도 하지만 또 아름다운 면도 많거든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참 노력하고 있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런 시선으로 좀 바라봐 줬으면 좋겠고요. 선생님들한테는 그래요. 저기 약 40년 전에 미국에 있는 로티라는 사람이 학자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네.
교사들한테는 세 가지 고질적인 문제가 있다. 어떤 거냐면 첫 번째, 혼자 일하기 좋아하는 개인주의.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변화의 보수적인 보수주의. 그리고 세 번째, 오늘만 충실한 현재주의. 이 세 가지. 40년 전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40년 후 지금 모습 봐도 크게 변한 게 없어요.
예.
그쵸? 그래서 저도 제가 생각해도 요 세 가지 때문에 발전한 면도 있지만 이 세 가지 때문에 굉장히 저희 목소리를 못 내고 저희가 그러니까 그야말로 초등학교 선생님들 자기 교실 내에서 엄청나게 잘해요. 그런데 딱 그것까지 6시 그 퇴근 시간까지 거기에만 굉장히 충실한 면이 많아요. 근데 그게 좋기도 해요. 왜냐면 내 교실에서 충실한 게 우선이니까. 그런데 조금만 이제 좀 더 연대하고 조금만 더 모으고 자기랑 마음이 맞는 선생님들과 같이 해보고 그리고 내가 만든 콘텐츠를 우리 반 아이들이 아닌 조금 더 이제 모든 사람들을 위한 그렇게 좀 시선을 넓혀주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2030 밀레니얼 세대라 그러잖아요. 특히 밀레니얼 세대일수록 자기 워라벨 여기에 굉장히 치중하시는 면인데 굉장히 좋은 현상이에요. 그런데 그것보다는 조금 더 넓게 교육 문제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시선을 맞췄으면 좋겠어요. 젊은 선생님들이. 네.
네. 그리고 그냥 시청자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학생과 교사 외에도?
학교는 참 많이 변하고 있잖아요.
네. 예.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쭉 말했듯이 계속 좋아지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저는 믿어요.
네.
그래서 선생님들과 이제 학교를 조금 더 믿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림 그리는 선생님, 아이들의 꿈을, 선생님의 희망을, 그리고 대한민국 교육의 미래를 함께 상상하고 그림으로 그리는 김차명 선생님을 만나보았습니다. 참쌤의 열정과 유쾌함이 우리 어린이들과 교사들, 그리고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기를 응원하면서요. 짱짱한 교육 이야기 김차명 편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